오또들 안녕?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뉴욕타임즈에서 선정한 십 대 슈퍼푸드 중 나머지 다섯 개를 알려줄게. 지난번에 다섯 번째까지 알려줬었지. 바로 이어서 여섯 번째는 토마토야. 울퉁불퉁 멋진 몸매를 자랑하는 토마토는 일 년 내내 먹을 수 있는 채소 중 하나야. 토마토에 함유되어 있는 성분에는 아미노산, 단백질, 칼슘, 칼륨, 각종 비타민과 식이섬유 등이 있고 비타민씨의 경우 토마토 한 개에 하루 섭취 권장량의 절반가량이 들어있어. 또 토마토에는 라이코펜, 베타카로틴 등 항산화 물질이 많아. 토마토의 빨간색은 카로티노이드라는 물질 때문인데 특히 라이코펜이 주성분이야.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혈전 형성을 막아줘서 뇌졸중, 심근경색 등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 또한 노화 방지, 항암, 혈당 저하 등의 효과가 있고 루틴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압을 내리는 역할을 해서 고혈압 환자에게 좋은 식품이야. 이 밖에도 알코올 분해, 피부 미용, 치매와 골다공증 예방 등의 효과를 볼 수 있어. 빨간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 칠에서 십이 밀리그램 퍼센트 들어있는데 토마토는 파란 것보다 빨간 것이 건강에 더 유익하므로 완전히 빨갛게 익혀 먹는 것이 좋아. 빨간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 많이 들어있지만 그냥 먹으면 체내 흡수율이 떨어져서 열을 가해 조리해서 먹는 것이 좋아. 열을 가하면 라이코펜이 토마토 세포벽 밖으로 빠져나와서 우리 몸에 잘 흡수되는데 예를 들면 토마토 소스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의 흡수율은 생토마토의 다섯 배에 해당하는 양이야. 일곱 번째, 마늘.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향신료, 마늘. 거의 모든 요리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마늘은 우리 식탁에서 안 들어가는 곳이 없지. 마늘은 알싸한 매운맛이 음식의 풍미를 더해주니 항상 빠지지 않는 건데 그 알싸한 맛을 내는 성분인 알리신은 강력한 살균 항균 작용을 해서 식중독균을 죽이고 위궤양을 유발하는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까지 죽이는 효과가 있어. 또 소화를 돕고 면역력도 높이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이야. 페니실린보다 더 강한 항생제라고 불리는 알리신과 각종 항암물질들이 풍부해서 항암에 탁월하고 피로회복과 정력 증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 하루에 한쪽 또는 반쪽씩 생으로 먹거나 구워 먹는 걸 추천하는데 생으로 먹기보단 구워 먹을 때 소화와 각종 영양소 흡수율이 좋은 편이야. 하지만 자극적이기 때문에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서 많이 먹는 것은 권하지 않아. 여덟 번째, 녹차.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음료 중 하나인 녹차는 각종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효능을 가진 음료이기도 해. 녹차의 이러한 효능은 카테킨에서 나오는데 녹차에는 약 팔에서 십 퍼센트의 카테킨이 함유되어 있어. 카테킨은 주로 약용식물이나 찻잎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성분인데 강력한 항산화 작용과 생리활성 작용을 가지고 있어. 카테킨은 폴리페놀 화합물로 강력한 항암 효과를 자랑하는데 그 중에서도 녹차에는 총 네 종류의 카테킨이 함유되어 있어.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는 총 사십 퍼센트의 함유를 자랑하는데 이 성분은 비타민씨 항산화 능력의 약 이십 배의 효과를 내는 성분이야. 그 밖에도 에피갈로카테킨, 에피카테킨, 에피카테킨 갈레이트 등이 있어. 이러한 카테킨 성분은 다양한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는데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엄청난 항암 효과를 지니고 있어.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기 때문에 암의 발생과 전이를 예방함에 탁월하고 특히 유방암 치료에 높은 효과를 보인다고 해. 유방암 재발률을 약 십구 퍼센트 정도 감소시킨다고 하니 꾸준히 마셔서 건강을 지켜보자. 또 혈압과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고혈압이나 당뇨에도 좋은 효과를 나타내고 다이어트나 노화를 방지하는 데 효과적이라 피부 미용에는 두말하면 잔소리야. 세균 감염과 염증을 억제하는 데 좋고 니코틴과 중금속을 해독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하니 흡연자들은 오늘부터 커피 말고 녹차를 마시는 건 어떨까? 또 피로회복과 숙취 제거에 탁월하고 충치 예방과 구취까지 제거해준다니 오늘부터 밥 먹고 꼭 녹차 한 잔씩 마셔보자. 그치만 카페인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마시는 것은 건강에 해로울 수 있어. 아홉 번째, 블루베리. 블루베리에는 푸른색으로 상징되는 안토시안 색소, 새콤달콤한 당분, 점성이 있는 펙틴, 은은한 향기 등이 있고 백 그램당 식이섬유가 사 점 오 그램이 들어있으며 칼슘, 철, 망간 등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대표 성분인 안토시아닌은 안구질환 예방과 눈 건강에 아주 엄청난 효과를 지니고 있어. 백내장과 같은 안구 질환을 예방하는데 높은 효과를 지녔다고 하니 현대인의 눈 건강을 위해서 꼭 챙겨 먹어야 하는 과일로도 손꼽히고 있어. 눈 건강 외에도 모세혈관 보호, 항산화, 항염증 작용이 탁월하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크기는 작아도 슈퍼프루트라고 할 수 있지. 마지막 열 번째, 귀리. 다른 곡물들에 비교했을 때 단백질, 필수 아미노산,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이야. 귀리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질 등과 무기질, 비타민을 함유하고 있어. 귀리의 단백질은 쌀의 두 배 정도이며 라이신 등의 필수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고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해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폴리페놀 등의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어. 또한 베타글루칸 성분은 우리 몸속에서 숙변을 제거하고 장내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효능이 있어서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야. 현미의 네 배가 넘는 칼슘을 함유한 귀리는 성장기 어린이들의 성장 발육에도 도움을 주는 영양식품이기도 해. 주로 잡곡처럼 쌀과 함께 섞어 밥을 지어 먹거나 오트밀로 만들어 아침 식사 대용으로 먹기 좋아. 오늘 알아본 십 대 슈퍼푸드, 뛰어난 활성산소 배출 억제 효과로 각종 암 예방에 탁월하고 다양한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 건강을 지켜준다니 잘 알아보고 슬기롭게 섭취해서 건강한 오또들이 되어보자. 다음 시간에는 십 대 슈퍼푸드를 활용한 간단한 레시피들로 어떻게 하면 쉽고 맛있게 슈퍼푸드들을 먹을 수 있을지 알아볼게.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해.